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수올로와 우디네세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수올로는 리그에서 11위로 패승패 패패, 최근 5경기 1승 4패를 기록 중이며 지난 아탈란타 전 승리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는 듯 했으나 이후 3경기 연이은 패배로 좋지 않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직전 나폴리전에서는 대량 실점을 허용하며 처참히 패배한 상황으로 다만 최근 홈경기에서의 수비 퍼포먼스가 크게 나쁘지 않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다시금 대량 실점을 허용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격 전개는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최근 5경기 중 1경기를 제외하고 모두 득점에 성공하면서 나름 준수한 득점 페이스를 이어가는 중이며 직전 나폴리전에서는 비록 한 골 득점에 그쳤으나 팀이 시도한 전체 슈팅 중 69.2%가 상대 PK박스 내에서 이루어지면서 전방으로의 볼 공급에 문제가 없습니다. 최근 부상에서 복귀한 두리치치가 서서히 페이스를 끌어올리고 있으며 팀 내 주 득점원인 베라르디의 활약 또한 단연 돋보입니다. 하지만 라스파도리와 핵심 일선 스카마카가 부진에 시달리고 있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준수한 득점 페이스를 이어가고 있는 만큼 득점을 기대해 볼 수 있겠으나 대량 득점은 어려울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그리고 우디네세는 리그에서 12위로 승패 무승패, 최근 5경기 2승 1무 2패를 기록 중으로 승패와 무승부를 오가며 경기력 유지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 볼로냐 전 무승부와 함께 이후 피오렌티나 전대승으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었으나 직전 인터 밀란 전 패배하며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또한 앞서 치른 5경기 중 2경기에서 멀티 실점을 허용하며 후방 제어가 원활하지만은 않은 상황으로 원정 분리까지 안고 있는 일정으로 실점을 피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1선과 2선의 득점력이 돋보이기도 하며 최근 5경기 중 3경기에서 멀티 득점 이상으로 준수한 득점 페이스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지난 살레르니타나 전 강등권 팀을 상대로 득점을 기록하지 못했다는 점이 아쉬우나 엠폴리, 피오렌티나 전 대량 득점에 성공했다는 점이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공격, 전개 자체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는 않으나 핵심 일선 데올로페우의 퍼포먼스가 단연 돋보이는 상황입니다. 다만 최근 폼이 좋았던 석세스와 주 득점원인 베토가 여전히 전력에서 이탈한 상황입니다. 데올로페우의 높아진 의존도로 인해 다득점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최대 한 골 득점에 그칠 것으로 전망해보며 결과에 있어서는 리그 3연패로 좋지 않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나 여전히 전방으로의 볼 공급과 공격 전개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공격 전개의 핵심인 두리치치가 부상에서 복귀했으며 주 득점원인 베라르디가 여전히 건재한 상황입니다. 반면 주축 공격 자원의 전력 누수를 안고 있는 우디네세입니다. 데올로페우가 건재하기는 하나 높아진 의존도와 함께 원정 불리를 안고 있기에 선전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이야기를 통해서 답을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